나는 간호사이자 유튜버이자 블로거이자 대학원생이다. 아, 크리스찬이다. 나는 이것저것 하는 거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언제 교회 동생이 언니는 기도 몇 시간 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다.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녹차 라떼를 바로 쏟아버렸다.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얘기하시고 교회도 열심히 나가긴 했지만 반복적인 죄와 넘어짐은 계속되었다. 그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다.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의료선교대회에서 싱어로 갑자기 서게 되고 하나님은 나를 계속 기도의 자리와 섬김의 자리로 인도하셨다. 간호사로 일하면서 또 대학원생이기 때문에 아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찬양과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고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가지기 시작하니 하나님께서 시간을 지혜롭게 잘 쓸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 또 감사한 것은 기말고사 전에 긴 오프를 받았었는데 그 오프 동안에 시간적 여유가 생기다 보니 갑자기 잡히게 된 교회 사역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런 나의 섬김과 마음을 보셨는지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시험을 진짜 잘 보게 하시고 장학금도 받게 하셨다. 생각해보면 나는 계속 불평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말로 완벽했다. 내가 받을 준비가 될 때까지 계속 훈련하시는 것 같다. 때로는 내가 인내하는 것 같아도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내하고 계셨다. 계속 믿지 못하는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 꿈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알려주셨고 들려주셨다. 마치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제발 나를 믿어달라고 하는 것 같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계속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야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